이 장은 아, 요걸 지워야 되는 거지. 예. 이 장은 시에 관한 글입니다. 시, 시, 시경. 여기서 시는 시경을 말합니다. 시서 그러면은 보통은 시와 아, 글을 말하겠죠. 시와 글 또는 글씨. 그런데 에, 유교 경전에서 시, 서 이러면은 이것은 시경, 음, 서경을 말하는 거예요. 시, 서 이렇게 나오면은 시경, 서경을 말하는 것이다 그 말이에요. 어? 시경, 서경. 음. 또는 기 하는 말이 나오기도 해요. 기, 기. 예? 그러면 이건 얘기를 말한다고. 얘기. 예? 얘기를 말하는 경우가 많아요. 어? 기 하면 얘기, 시 하면 시경, 서 하면 서경. 그런데 여기서 시 하는 것은 시경이라는 말이에요. 시경. 어? 아, 시경은 음, 시서역 역경이에요. 역도 주역하는 역자. 시서역, 이게 이제 유교 경전 중에 가장 중요한 경전인 삼경이지. 삼경. 시서역 삼경. 음? 이 삼경 중에 하나인 시경은 <clears throat> 모두 삼백다섯 편으로 되어 있어요. 어? 삼백다섯 편의 시로 이루어졌다고. 음? 아, 모두 합치면 삼백십일 수가 되는데, 에, 그 중에 여섯 수는 어? 삼백십일 수야. 어? 시경은 모두 삼백십일 수인데, 시를 한 수를 한 편이라고 그러고 시 한 편 그러잖아요. 열한 편 또는 열한 수인데 그 중에 여섯 편은, 여섯 수는 제목만 있고, 음? 내용은 없어요. 그러니까 온전한 시는 삼백다섯 편인 셈이지. 예, 삼백다섯 편. 어? 삼백다섯 편의 시인데 이것을 크, 큰 수만 찾으면 삼백 편 그렇게 말할 수 있지 않겠어요? 그래서 시 삼백 그러는 겁니다. 시 삼백 그러면 시경에 들어있는 시 삼백다섯 편을 뜻하는 거예요.
이 시경에 들어있는 시 삼백 편을 가지고 말을 하는데, 그거 하나하나 들, 들, 이, 이, 이야기할 수도 있겠지만은, 그것을 한마디로 그냥 딱 요약해서, 아, 시경의 내용은 뭐다? 이렇게 에, 말한다면, 그런 말, 이러니 폐지한다면, 예? 이 폐자는 가릴 폐자입니다. 가린다. 이렇게 가린단 말이에요. 이렇게 가린다. 어? 아, 그러니까 이러니 할 때 이 이는 사실은 요리 들어갈 놈이, 예, 이러니 여기서 어, 앞으로 나온 거예요. 이 이런이야. 이 이런. 어? 한마디 말을 가지고, 앞에서도 이자 나왔었죠. 음, 가지고, 한마디 말을 가지고 그걸 수단으로 해서 한마디 말을 가지고, 음? 그것을, 그것을 가린다. 그걸 가린다. 이렇게 가린다. 어? 그래, 에, 요새 많이 커버한다는 말 쓰죠. 커버한다고. 어? 한마디로 커버한단 말이야. 어. 시 삼백 편, 삼백다섯 편이나 있는데 그걸 한마디 말로 그걸 다 쫙 가려버린단 말이야. 예, 예, 요약해서, 개괄해서 말한다면 그 말이죠. 한마디 말로 그것을 요약한다면, 이 시 삼백 편을 요약한다면, 예? 커버한다면, 예? 아, 무엇이다. 이때 왈은 무엇 무엇이다 하는, 아, 그런 품사예요. 무엇 무엇이다. 무엇 무엇이다. 뭐라고 말할 수 있는 거냐 하면 사무사라고 말할 수 있는 거다. 사무사라고 말할 수 있다. 음? 음. 여기서 사무사야. 사무사. 생각에 삿됨이 없다. 어? 그, 어, 시의 내용, 응? 시의 내용. 그러니까 시를 지은 이들이 시를 짓는 그 마음, 응? 시를 짓는 그 생각, 어떤 생각으로 그런 시를 지었느냐, 응? 그 생각에, 생각이 조금도 그, 어, 사특한, 나쁜, 악한 그런 기미가 없이 아주 깨끗하고 순수하다 그 말이에요. 응? 그 시를 지은 사람들의 생각이, 예? 또는 그 시의 내용이, 예? 아주 깨끗하고 순수하고, 어? 선하고, 응? 그래, 이 사특하다, 사악하다, 그런 사악한 기운은 하나도 없다. 그런 뜻이에요. 음? 음.
시 삼백을, 시경 삼백 편을 말이야. 어? 시경에 들어있는 시 삼백 편을 한마디 말을 가지고 그걸 정확하니 요약한다면 말이야. 아, 뭐다? 사무사다. 그 생각에 사특함이 없는 거다. 아, 아, 이렇게 에, 말씀을 하셨다는 거죠. 선생님께서, 선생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시 삼백 편을 한마디 말로 어, 요약을 하면 어? 생각에 조금치도 사특함이 없다고 말씀하셨다. 예? 없다고 하셨다. 음. 그러면 여기서 율곡 언해를 보면 말이야. 자, 가라사대 시 삼백의 한 말로서 시 삼백 편에 대해서 한 말, 한마디 말로서 폐하니, 폐한다. 가리니, 요약하니, 사, 사함이 없다. 생각에 사특함이 없다 함이니라. 없다 함이니라. 왈자가 없다 함이니라. 이렇게 예, 율곡 선생은 언해를 했어요. 음? 음. 어, 그러면 어, 달리 해석하는 분도 있어요. 요 사무사라고 하는 것이 어디 나오는 거냐 하면 시경 어, 노송 어, 마지막 노송 그 경편 마지막 행에 사무사라는 게 나온다는 거예요. 노송, 노나라 아, 노래인 노송, 노송, 노나라 노래가 노송이야, 노송. 아, 이 경이라는 편에 에, 사무사라고 하는 게 나온다 그 말이야. 그래서 어떤 분은 이렇게 해석을 하기도 해요. 시 삼백 편을 모두 어, 그 시 삼백 편 모두를 말이야. 그 시 삼백 편 모두를 그 삼백 편 속에 들어있는 어, 시구 중에 시 구절 중에 말이야, 한마디로서 표현하면은 어? 요 노송 그 경편의 마지막 행에 예, 사무사라고 하는 것이 예, 요 시 삼백 편을 요약한 구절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기도 해요. 음? 그렇게 해석한 분도 있더라고. 음. 어, 뭐 그렇게 틀린 말도 아니지. 예, 예.
시, 시, 시 삼백 편의 내용 중에, 에? 이 시 삼백 편을 커버할 수 있는 한마디 말을 찾아낸다면, 어? 노송경편의 이 사무사라는 것이다. 그 말이야. 어? 근데 그 사무사란 뜻은 생각에 사트감이 없다. 생각에 사트감이 없다는 것이다. 그 말이죠. 음? 아, <clears throat> 그래, 시라고 하는 게 도대체 뭐냐? 어? 시라고 하는 거. 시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순수한 생각과, 어? 순수한 생각과 감정을 표현한 것이라고 할 때, 음? 이, 이 시경이라고 하는 것은 그 시의 표본이 되는, 어? 생각에 사투감이 없는 순수한 거니까, 순수한 거, 어? 어, 그런 거니까, 아, 이 시의 표본이 된다고 말할 수도 있을 것이다. 시경은 시의 표본이다. 시의 표본. 음? 그래서 그런 시경을 공부하는 사람들이 시인이에요. 음? 그래서 그 시경의 내용, 시경의 그, 그 가르침대로 시를 써나가는 사람들이 시인이라고. 어. <clears throat> 이상으로 어, 시 삼백 편에 관한 이 얘기를 마칩니다. 아, 좀 쉬어서 어, 다음 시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